안녕하세요. 수행평가 풀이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이제 서술형 문제 마지막 세 문제만 남았습니다. 서술형 문제는 난이도가 있는 만큼 앞에 부분이 이해가 안 되셨다면 앞에 부분을 반복해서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앞부분이 다 이해된 분들만 100점을 위해서 서술형을 계속 공부해주세요. 자, 주관식 5번입니다. 네, 여기서부터는 문제가 서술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갈 거예요. 시험 문제도 보면은 그래서 주관식 5번부터 마지막 3개는 서술형입니다. 여기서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에 연속된 항이 되도록 하고 싶다는데요. 자, 여러분 생각해 볼게요. 등비수열은 앞항에서 뒷항 넘어갈 때 R을 곱해야 됩니다. 여기서도 R, 여기서도 R, 여기서도 R을 곱해야 됩니다. 그럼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R을 몇 번 곱했죠? R이 하나, 둘, 셋, 네 번 곱했습니다. 그래서 R을 4번 곱한 게 8이 2분의 1이 됐죠? 8에다 몇을 곱하면 2분의 1이 될까요? 그쵸? 여기는 답은 16분의 1입니다. 그럼 약분해서 이렇게 2분의 1이 되거든요. 어쨌든 R을 4번 곱한 게 16분의 1이랑 같은 것입니다. 그래서 R이 2분의 1이거나 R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됩니다. 자, 먼저 R이 2분의 1이거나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되는데요. 2분의 1인 경우는 8 다음에 2분의 1을 곱하면 4, 그 다음 또 2분의 1을 곱하면 2, 또 2분의 1을 곱하면 1, 그 다음은 2분의 1이죠. 그래서 여기는 x가 4, y가 2, z가 1이 됩니다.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인 경우는요. 8 다음에 마이너스 4, 그 다음에 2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, 그 다음 2분의 1입니다. 그래서 x가 마이너스 4, y가 2, z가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네, 풀이는요. 제가 그 나눠드린 프린트 보면은 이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가장 비슷하게 적어주신 게 좋습니다. 이대로요. 뒷면에 보면은 4칸 크게 답지 적는 곳이 있는 거 아시죠?
우리가 시험 볼 때 보면은 뒷면에 이렇게 또 크게 4개가 있어요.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뭐 5번 문제에서 적으시고 6번 문제에서 적으시고 7번 문제에서 적을 칸이 충분히 있을 거예요. 거기에 최대한 이거랑 비슷하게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답만 적으시면 안 돼요. 풀이를 적으셔야 됩니다. 서술형은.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서술하시오예요. 자, 등차수열 이것에 첫 장부터 11항까지 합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는 건데요. 자, 등차수열의 공식이 있습니다. 등차수열의 공식은 Sn은 n번째 항까지 더하면 첫 항부터 n번째 항까지는 2분의 n의 a 플러스 l입니다. 첫 항 더하기 마지막 항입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2분의 n의 2a 플러스 n-1 d입니다. 네, 왜냐면은 이 L이 지금 n번째 항이고 a 플러스 n-1 d니까 일반항은 a 더하기 a는 2a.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쓴 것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게 보니까 여러분 공차가 몇이죠? 몇씩 지금 늘어나거나 줄어난 게 등차 수열인데요. 줄어들었죠? 몇씩 줄어드나요? 3씩 줄어들죠? 그래서 d는 마이너스 3입니다. 그 다음에 첫 항은 20이고요. 그 다음에 n은 몇 번째 항까지? 이게 n입니다. 11번째 항까지. 이 세 개의 숫자를 위에 공식에 넣으면 끝납니다. 넣어볼게요. 11번째 항까지. S11은 우리가 마지막 항, 라스트, 마지막 항을 모르기 때문에 이 공식 대신 뒤에 공식을 쓸 거예요. 자, 2분의 개수, n은 11. 11에다가 첫 항은 20. 여기 20, 개수 11, d가 마이너스 3을 대입해 볼게요. 2 곱하기 20 플러스 n 마이너스 1 곱하기 d. 이렇게 됩니다. 그럼 2분의 11 곱하기 이건 40이죠. 그 다음에 이건 10에다가 마이너스 3 곱하면 마이너스 30입니다. 10에다 마이너스 3을 곱하니까요. 그래서 계산하면은 10이고 약분하면은 5. 그래서 답은 55가 될 거예요.
네. 이것도 역시 굉장히 너저분하지만 답지 쓰는 방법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프린트에 있듯이 이렇게 최대한 이거랑 똑같이 써주시면 매우 좋습니다. 최대한 똑같이 써주세요. 그 다음에 주관식 7번입니다. 문제가 길어서 서술하시오를 빼먹었지만 이것도 서술형입니다. 자, 볼게요. 이 친구는 우리가 그 성질에 의해서, 그 시그마의 성질에 의해서 얘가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. 먼저. 그 다음에 시그마를 다 따로 쓸 수 있습니다. 해볼게요. 7하고 그 다음에 시그마 뭐 대괄호 쓰셔도 되고, 사실 이게 괄호가 상관없거든요. 저는 그냥 소괄호 연속해서, 원래는 대괄호, 중괄호, 소괄호인데 저는 그냥 소괄호만 계속 쓰셔도 괜찮습니다. 네, 예를 들어 자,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 k, 그 다음에 네, 빼기 2가 있죠. 이걸 먼저 앞으로 빼줄게요. k가 없으니까. K는 1부터 10 bk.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1부터 10하고 1을 쓸게요. 네, 이렇게 하면요. 이게 몇이냐면 3. 이게 몇이냐면 5. 이 친구는 둘이 곱하니까 10입니다. 그래서 답은 3 빼기 2, 5, 2 곱하기 5는 10 플러스 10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0이 되고 7, 3, 21이 됩니다. 예, 답지랑 조금 다르게 풀었는데요. 요거에서 좀 마지막이 다를 텐데 두 방법 다 답지도 이거나 답지나 상관이 없습니다. 답지를 볼게요. 답지는 제가 여기가 7이 풀어 7이라고 써놨죠? 네. 이렇게 됐습니다. 네. 죄송합니다. 네. 아무튼 오늘도 감사합니다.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